강아지 용품 버려야 할 게 쌓여 있다고요? 이건 모르고 방치하면 아이 건강을 망칠 수 있습니다. 강아지를 위해 샀던 용품들 혹시 지금도 계속 쓰고 계신가요? 보호자님의 무심코 지나치는 이것들이 우리 아이의 건강을 해치고 있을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버려야 할 강아지 용품 5가지 50초 안에 알려드릴게요. 가장 먼저 낡고 해진 장난감입니다. 오래 사용해서 너덜너덜해지거나 조각이 떨어지는 장난감은 세균 번식은 물론 아이가 작은 조각을 삼켜 장폐색 같은 심각한 이물 섭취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주기적으로 새 것으로 교체하고 아이가 삼킬 수 있는 조각이 없는지 항상 확인해 주세요. 두 번째는 플라스틱 식기입니다. 플라스틱 식기는 가볍고 저렴하지만 표면에 스크래치가 잘 생겨 그 틈새로 세균이 번식하기 쉽습니다. 스테인리스, 도자기, 유리 재질로 바꿔주시면 훨씬 위생적입니다. 세 번째, 개봉 후 오래된 사료나 간식입니다. 개봉한 지 너무 오래된 사료나 간식은 공기와 빛에 노출되어 산패될 수 있습니다. 산패된 사료는 아이에게 구토, 설사, 간 손상 등 독성 물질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소분하여 밀폐 용기에 보관하고 유통기한과 개봉일을 반드시 확인해주세요. 네 번째는 사이즈가 안 맞는 목줄, 하네스입니다. 너무 꽉 끼거나 헐렁한 목줄이나 하네스는 산책 시 아이의 목을 압박하거나 피부를 쓸리게 합니다. 심하면 호흡곤란이나 탈구까지 유발할 수 있어요. 아이의 몸에 딱 맞는 사이즈인지 주기적으로 확인하고 불편해 보이면 즉시 교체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오염된 배변판과 패드입니다. 배변판에 찌든 소변 자국이나 오래된 패드는 세균과 악취의 근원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피부병까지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배변 패드는 자주 갈아주시고요. 배변판은 매일 세척하고 완전히 건조시켜 위생적으로 관리해주세요. 개알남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주변 강아지 친구들에게 공유해주세요.